유니야, 오늘 이따 학교에서 만나?
네?
유니 오늘 중학교 예비 소집 있거든요. 드디어 이제 교복을 맞춥니다. 중학교 교복을. <laughs> 지금 유니 초등학교 때도 교복을 입는데 다리가 딸뚱해졌어요. 이제 초등학교 교복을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 언니. <laughs> 언니.
아니 이제 언니가 되는 거야.
<laughs> 예.
그동안 고생했다.
<laughs> 유니야.
아니,
이따 전화해. 학교 끝나고. 엄마 봐봐. 이따 봐. <laughs> 응. 오늘 아침에 유니 예비 소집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 학교 왔거든요. 이제 유니 만나러 가고 있어요. 네, 교복 치수 재러 갑니다. 교복 치수. <laughs>
아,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너무
근데 원래 지금은 커 좀.
아니 무릎까지 오잖아. 아 이게 뭐야?
<laughs>
치마가 스몰이야.
이거보다 작은 건 없잖아요. 아, X small. 아, 근데 키 크면 어떡해. <laughs> 야, 왜냐면
아 근데 이거 해도 커면
진짜 너무 허리랑 길이가 길어서 좀 X 스몰로 바꿨는데. 아, 중3까지 입어야 되는데 걱정이네. 아, 그거 입긴 입어야 되겠네. 아, 근데 이게 1년 사이에 어떻게 될까 봐.
아니 지금 4월 달인데.
알았어.
알지?
그럼 그렇게 해, 이면.
괜찮은 거 같아.
바지 어때? 바지 어때?
기장은 딱 괜찮은데 허리가 조금 커.
응.
근데 이 정도면 괜찮아.
<laughs> 아, 괜찮은 것 같아, 그 정도면.
그래, 이걸 해.
아. <clears throat> 여러분, 윤이랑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중학생이 되면 꼭 나라에서 권장하는 예방접종이 있더라고요. 일본 뇌염이랑 파상풍 디프테리아, 그리고 여학생들만 맞는 자궁경부암 백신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윤이는 여학생들만 맞아야 되는 자궁경부암 백신 <laughs> 지금 맞으러 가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그렇게 자세하게 얘기하지 마.
엄마 때는 이게 없었어가지고 지금 네, 좋네요. 이게 여학생들 미리 맞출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무서워? <laughs> 지금 윤이 지금 엄청 겁내고 있어. 처음 맞는 주사니까 이거는.
오늘 컨디션은 애기 괜찮아요?
네.
뭐 다른 뭐 독감 주사 같은 거 맞아봤을까 오늘부터?
아직 안 맞았어요.
아니.
아프죠? 아이고, 아팠어. 가다실이 좀 아파요. 주사 들어갈 때 아팠을 거예요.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 다 맞았어.
여러분, 윤희가 엄청 아팠다고 하더라고요. 어땠어?
아팠어요.
<laughs> 어떻게 아팠어?
처음에는 그냥 피 검사하듯이 그냥 따끔하게만 했는데 1, 2초 지나니까 깊은 그 주사 바늘이 다 들어가는 그 맛.
응. 응.
<laughs> 나 진짜 안 오는데 아파도.
나 아픈. 윤희, 근데 이게 주사가 아프다고 하더라고. 다 맞은 사람들이. 우리 언니들, 별둥이 언니들도, 맞은 언니들도 진짜 아팠겠다, 그치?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게 혹시나 갔는데 품절 아니야? 품절?
아니,
너무 잘 팔려가지고 지금 아까 품절이어가지고 다른 데 가고 있어요. <laughs> 찾으러 왔는데 너무 위치가 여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주위에 뭐가 없어요. 근데 위치는 여기를 가리키거든요? 못 찾고 그냥 집에 가는 거 아니야? <laughs> 배고프다. 쫀득쿠키가 문제가 아니라 배가 고프다. 맞나? 저기? 왠지 저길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닐까?
지하 1층이라고 했잖아.
아, 그러네. 지하 1층이네. 103동 찾았다, 드디어. 아, 뻥냄새 나지 않아?
그런 거 하면은.
뻥냄새 엄청 많이 나는데? <laughs> 여기부터 찾아보자. 어떻게 찾아온 거야? 야, 너.
저희 쫀득쿠키랑 너무 마주쳤어. 진짜네.
어?
야, 공장같이 만드네.
몇 개?
두바이 쫀득쿠키 4개.
아, 야, 여기까지 왔는데 5개 살까?
5개. 아, 그 5개로 할게. <laughs> 하나 먹고 가고 싶은데? 아, 하나 먹으면서 가고 싶어.
응, 알았어. 좀 뒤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찾기 너무 어려워요.
여기가. 그러니까. 알고 가야겠네. <laughs> 우리 이제 알았어.
여기 무슨, 그래도 여기 좀 싼 편이다, 그치?
다른 데는 거의 뭐 5만 원에 살 거 아니야. 9,000원인데 비싸네.
그래도 잘 산 것 같아, 싸게. 그래서.
미로를 뚫고 힘들게 구한 쫀득쿠키. <laughs> 이거 먹으면 아마 아픔이 사라질 거야. <laughs> 이거 먹으면 좀 덜 아프겠지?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예전에 오빠가 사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한번. 아니 이게 손에 다 묻을 것 같은데 입에만 묻고 손에 별로 안 묻어.
신기하다.
이 카카오 파우더도 그거여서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왜 그래? 오. 그래서 쫀득쿠키인가? 이게 약간 이렇게 늘어나고 이래서? 그때는 너무 정신없이 먹어가지고 하나 가지고 막 나눠 먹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두 개였던 것 같아. 두 개.
아, 두 개로 네 명이 나눠 먹었나?
어.
<laughs>
<laughs> 내가 먹을 거였는데 첫 입은 내가 먹어야 돼. <laughs> 우유랑 잘 어울린대.
맛있다. 채원이가 아직 팔이 아파가지고 타이레놀 먹이고 자야 될 것 같거든요? 집에 있는 게 아니라 내일은 하루 종일 또 댄스 학원 가야 돼가지고. 그치? 먹고 자는 게 나을 것 같아. 주사 맞고 고생했어. 근데 6개월 후에 또 맞아야 된다는 사실. <laughs> 두 번 맞는지 몰랐네. 그지? 안 보여. <laughs>